원후취월, 원숭이가 바라보고 잡으려는 달, 그것은 물에 비친 허상이다. 스스로의 분수를 망각하고 욕심의 눈이 멀어 달을 잡으려다 결국 물에 빠져 죽음을 면치 못한다라는 고사성어입니다. 근데 이 고사성어는 재밌는 점이 있어요. 고사성어 속에서의 내용만 보면은 물에 비친 달을 잡으려다가 결국 물에 빠져 죽음을 면치 못한 원숭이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반대로 한자 원문, 되게 단순해요. 한자 원문은 반대로 달을 쟁취한 원숭이라는 해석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 고사성어를 보고 물과 달, 즉 실패와 성공이라는 양면성이 되게 짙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모습을 보고 우리 인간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머나먼 어딘가를 향해 달려가는 이 삶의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성공과 실패라는 양면성을 등에 업고 외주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알 수 없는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인간의 삶을 어, 기록해보고자 현재 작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온전히 나 장정후라는 존재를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를 받아줄 수 있는 그릇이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진짜 철판에다가 작업을 했었는데, 점점 이제 가면 갈수록 철판은 조금 어, 멀리 하게 되고 알루미늄하고 이제 스테인레스 위에다가 저만의 세상을 그려나가기 시작했던 거죠. 재밌던 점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 고사성어 속에서의 원후취월, 거기에서의 물이 나오고 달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알루미늄 철판에는 물의 잔상과 그리고 달의 크레이터처럼 달빛을 담아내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작업을 보면은 뒤에 있는 뭔가 이 스크래치 라인들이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면서 기하학적인 문양이 나오는데, 이게 때로는 물에 비친 잔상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로 내가 닿고자 갈망했던 그곳, 달, 달의 크레이터 문양과 함께 달빛처럼 다가오는 그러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루미늄 철판, 스테인레스, 뭐 일반 철판까지 다 본질적으로 지금의 이야기를 가장 효과적으로 끌어낼 수 있고, 작가 장정후의 에너지를 고스란히 담아주고 견뎌주고 저의 흔적을 사람들에게 선보이는 아주 귀중한 재료다 보니까 이것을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현재 작업을 하기 이전부터 한 가지 제 스스로 갈망해온 하나의 이상이 존재해왔었어요. 오래전부터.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닿고자 갈망했던 그것을 잡기 위해서 되게 별의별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물리적인 쟁취에 대한 야욕에 되게 그 당시에는 휩싸여가지고 반드시 그곳에 도달하겠다. 그러한 생각으로 어, 이 삶을 달려왔던 것 같아요. 근데 물리적인 쟁취에 대한 야망으로 가득 찼던 저는 그 당시에 그것들을 다 놓쳤었어요. 뭔가 내가 이것을 닿고자 갈망하고 욕심에 내가 눈이 멀면은 되려 이것과 멀어지는구나. 그래서 좋아, 그러면 이번엔 나를 아예 내려놔보자. 마음속에 있는 어지러운 상념들, 즉 내가 그곳에 도달하겠노라라는 욕심들, 그것들이 내 눈을 어지럽히고 있으니 그러면 그것들을 다 내려, 내려놓고 나를 비우는 그 순간 혹여나 이것들이 나에게로 다가올까? 온전히 그것에 도달하는 날이 올까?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작업을 보면은 이 모든 일련의 작업들이 물리적인 쟁취에 대한 야욕, 야망과 나를 비움으로써 내가 생각했던 진정한 이상, 그것에 도달하기 위한 어떠한 깨달음, 그것과 지금 충돌하는 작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거든요. 관람객들도 각자가 도달하고자 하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낙원, 그런 것들. 그게 무형의 것이든 유형의 것이든. 저는 제 전시와 작업을 통해서 그들에게도 똑같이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들이 닿고자 갈망한 그곳이 과연 어떻게, 어떠한 과정을 겪고 그곳에 도달할 수 있었는지, 아니면 우리가 그곳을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다면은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 이 외로운 철길 망망대해 어, 한낱 인간으로서 그 삶의 과정을 한번 서로 제 전시와 관객들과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